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미국 정신신체의학회에서 저명한 내과 의사가 만성병자의 구십 퍼센트는 병을 두려워하는 데서 시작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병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통해서 병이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 평소에 기침을 하거나 또는 가슴앓이를 하거나 위산 과다 현상을 보이거나 또 늘 온몸이 쑤시고 아프다고 고통을 호소를 합니다. 아, 그런데 병원에 가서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실제로 병이 든 것이 아니라 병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신체의 이 증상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병이 들까봐 두려워하는 그 두려움의 반응으로 몸에서 그런 반응들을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아, 최근 의학계에서는 두려워하는 사람은 심장의 기능이 약해져 심장마비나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함께 계심을 모르는 사람들은 늘 두려운 마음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믿음과 두려움은 정반대의 관계인 것입니다. 믿음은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상황을 보면 이날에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말씀을 마치신 후에 예수님이 타신 배에 제자들이 함께 타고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몇몇의 다른 배들도 함께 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이 어부 출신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부름을 받기 전에 이 어부로서 생업에 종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도 갈릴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자랐고 유년 시절을 보냈고 그리고 그곳에서 생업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운동선수들 같으면 그곳은 홈그라운드인 것입니다. 너무나 잘하는 것이죠. 그래서 능숙하게 노를 저었습니다. 아, 기분 좋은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다 한가운데쯤 이르렀을 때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놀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물결이 마침내 배 안으로 넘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가끔가다 산에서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이 노을, 물결이 일어나고 그래서 어, 파도가 치는 곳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날의 광풍은 유독 강했습니다. 물결이 서로 부딪히면서 심하게 부딪히더니 그 물결들이 배 안으로 막 들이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 지경에 이르기까지 제자들이 당황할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그 갈릴리 호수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입니다. 최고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나름대로 힘을 빼고 힘을 넣고 하면서 노를 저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참으로 이상하게도 그날 밤만큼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풍랑이었습니다. 힘을 다해서 애를 썼지만 배는 전진하지 못하고 계속 그 배 가운, 바다 가운데서 배가 뱅뱅뱅뱅 돌기만 하고 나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지쳐서 물을 퍼낼 힘도 없습니다. 이제까지 평생에 익혔던 경험과 솜씨와 그리고 내 팔의 근육의 힘, 이 몸의 힘이 아무 소용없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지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가 되니까 이제 정말 자신이 있었던 그들에게 갑자기 공포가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러다가 정말 죽겠구나. 이 공포가 그들을 혼비백산하게 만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 순간에 그들에게 은혜가 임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배에 함께 탄 예수님을 주무시게 그대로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먹었어요. 제자들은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선생님이 아무리 뛰어나셔도 이 갈릴리 바다에서는 선생님보다 우리가 낫다. 내가 전문이고 내가 잘 아는 분야니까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들도 역시 제자들과 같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잘 될 때, 그리고 자신 있을 때, 어, 그때는 내 뜻대로, 사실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빼놓고 자기의 경험과 노력으로 이 풍랑쯤은 헤쳐갈 수 있어. 그러면서 힘껏 자꾸 나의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방법으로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조금 있는 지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제자들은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려놓았을 때, 바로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생각나지 않던 예수님이 생각이 난 것입니다. 이제 제자들 그들의 눈길이, 생각이 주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선생님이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들이 이제서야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절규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의 전환, 이 전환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꼭 우리 인생 같습니다. 인생의 바다에 떠있는 작은 조각배인 이 하나, 나라는 한 사람, 그 바다에 큰 풍랑과 물결이 막 치고 있는데 그 조각배 하나 뒤집어 깨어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리고 나를 내려놓지 않아서 내 인생에 잠시 잊혀진 존재 예수님, 잠자고 계시는 예수님, 이렇게 우리의 인생과 흡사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인생에는 예상치도 못했고 감당할 수도 없는 풍랑이 얼마나 빈번하게 일어나는지를 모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인생 길임에도 불구하고 원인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는 무서운 물결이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덤벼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이 갑자기 죽기도 하고 어느 날 남의 병인 줄 알던 불치의 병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그렇게 굳게 확신했던 일들이 너무나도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고 소망을 품었지만 결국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이럴 때 우리는 내 힘으로 이뤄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또 힘을 써보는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사력을 다 해보는 것입니다. 돛을 올려보기도 하고 내려놓기도 하고 노를 저어보기도 하고 멈춰보기도 하고 배 안에 있는 고인 물을 쉴 새 없이 퍼내고 퍼내고 또 퍼내보는 것입니다. 살아온 날이 길수록 배운 지식이 많고 깊을수록 우리는 어느새 노련한 어부가 되어갑니다. 그 노련함으로 해보려고 해보지만 우리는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눈에 띄지 않는 뒷방에 모셔둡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저 배 한 칸에 잠재워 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완전히 포기하게 될 때, 내려놓을 때, 그때서야 우리와 함께 배에 타고 계시는 그 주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반전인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제자들은 드디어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이 깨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 보고 잔잔하라, 고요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모든 위기의 상황을 단번에 해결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예수님께 맡기면 여러분의 인생을 이렇게 단번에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다를 잠잠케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여기 오늘 우리에게 성경은 무서움과 믿음의 상관관계를 말씀을 합니다. 믿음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땅히 두려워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외의 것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장님이고 귀머거리고 벙어리였던 헬렌 켈러는 이 세상은 고난으로 가득하나 또한 이 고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으로도 가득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기에 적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해 절망 속에 빠져보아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절망에 빠져서 나는 이제 죽었다, 나는 이제 끝났다, 그렇게 해서 그 속에서, 그 수렁에서 빠져나온 사람, 이겨나온 사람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가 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 그렇진 않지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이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디엘 무디 목사님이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눈이 오는 겨울날 자기 딸을 데리고 공원 산책을 나갔답니다. 그런데 딸이 아빠가 이렇게 손목을 잡으니까 하는 말이, 아니야, 손목이 필요 없어, 손가락만 줘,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딱 잡았는데 아, 길을 가다가 미끄러져서 엉덩방아를 찐 거죠. 으앙 하면서 아이가 울었습니다. 아빠가 하는 말이, 그것 봐, 내가 붙잡아 준다니까 하면서 딸의 손목을 덜썩 잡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손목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통을 잡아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흑암의 골짜기에 떨어질 때 주님께 내가 손을 내밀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손을 기쁘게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여러 가지 풍랑으로 지치시거든 여러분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시는 주님을 찾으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제는 정말로 예수님께 여러분의 인생의 노를 맡겨버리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삼키는 물결을 잠잠케 하시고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기업에서 치는 물결을 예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풍랑에 밀려올 때 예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가정에 또 기업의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평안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없는 우리들을 격려하십니다. 시편 백칠 편에 보면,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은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한 소설가가 여객선을 타고 여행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무섭게 바람이 막 불어쳐옵니다. 아, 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두려움 가운데 갑판 위로 와서 떨면서 이렇게 두려운 가슴을 껴안고 어, 이걸 어떻게 하지 떨고 있는데 갑판 아이의, 갑판의 어린아이 하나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기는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데, 그래서 아이를 붙들고 가서 애야, 너는 무섭지 않니? 애야, 너는 저 지금 풍랑이 바다가 무섭지 않니? 그랬더니 얘가 하는 말이, 아저씨, 제가 지금 선장실에서 나오는 길이에요. 우리 아빠가 선장이에요. 그런데 우리 아빠 얼굴을 보니까 아빠 얼굴이 평온해 보여요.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 이러더라는 겁니다. 미국의 한 중년 부부가 있었는데 아내의 시력이 너무 나빠서 눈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눈 수술이 잘못돼서 실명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남편은 매일같이 아내의 직장까지 아내를 출근시켜주고 또 하루 일과가 끝난 무렵에는 아내를 데리고 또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아내에게 서로 직장이 너무 머니 이제부터는 혼자 직장을 다니는 연습을 하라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내가 남편의 말이 너무 섭섭하고 그 말에 배신감까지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를 악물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 내가 간다. 나 혼자 다닌다. 이러고는 출근날 드디어 혼자 갑니다. 지팡이를 짚고 가는데 초행길이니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버스를 타다가 엎어지기도 하고 또 넘어지고 그래서 슬퍼서 울고 그러면서 혼자 다니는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익숙해진 이 년이 지났을 무렵 버스에 올라탔는데 버스 운전기사가 이 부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줌마는 참 복도 많소. 매일 남편이 버스에 함께 앉아 있어주고 부인이 직장 건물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지켜보다가 등 뒤에서 흔들어주는 보이지 않는 격려를 해주니 당신 부인은 참 복 많은 여인이요. 이 말을 들은 부인이 울음을 터뜨렸다라는 것입니다. 남편은 이 년 동안 아내 몰래 아내를 지켜주기 위해 뒤에서 동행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남편처럼 신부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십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산이 흔들려서 바다 가운데 빠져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를 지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이 우리를 굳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힘들게 살아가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주님은 우리 뒤에서 격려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승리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일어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하면 에브라함 링컨입니다. 그의 평생 좌우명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언제나 낙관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역경과 위기가 있어도 웃음을 잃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대통령님 왜 이렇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웃을 수 있으십니까? 하고 이유를 물었을 때 그가 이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기 때문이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에브라함 링컨처럼 하나님이 내 편에 계시기 때문에 거친 풍랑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웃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혹시 제자들처럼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주님을 보기보다는 거친 풍랑을 보고 환경을 보고 두려워하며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풍랑이 일어날 때 우리는 가장 먼저 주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회사의 사장이 옷감을 짜기 위해서 사람들을 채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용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어려움이 생기면 가장 먼저 나에게 연락을 하십시오. 아무 염려하지 말고 언제든지 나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이 베틀 앞에서 부지런히 일을 하는데 그 중에 어린아이 하나가 끼어 있었습니다. 이 어린아이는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린이 옆에서 일을 하던 나이 든 직원들이 이 실이 얽히고 이 샘플처럼 이 실이 직조가 되지 않으니까 아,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 주변에 모여서 너는 어떻게 이렇게 실을 잘 짜니? 어, 그 비결이 뭐니? 라고 물었습니다. 너는 어떻게 일을 그렇게 즐겁게 하니? 비결이 있으면 좀 방법을 말해주라. 그랬더니 그때 어린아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장님께 연락을 하지 않으세요? 사장님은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연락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을 들은 나이 든 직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사장님께 연락을 하지. 저녁 시간과 아침 시간에 말이야. 아이가 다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약간만 실이 얽혀도 얽힐 때마다 사장님께 연락을 해요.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찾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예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님께 나의 인생의 문제를 맡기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을 꾸짖으실 때 사용하시는 단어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 단어의 표현은 올리고피스토이라는 원어인데 양이 적고 크기가 가볍고 아니, 작고 무게가 아주 가벼운, 그러니까 양이 적고 크기가 작고 무게가 가볍다라는 올리고스라는 말과 믿음이라는 피스티스라는 말이 합쳐서 된 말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백부장을 보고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하였도다. 또 가나안 여인 보고 내 믿음이 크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방인의 믿음이 이토록 큰데 제자인 너희들의 믿음은 고작 이 정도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메리큐스 마네라는 부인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부도로 어, 모든 가산을 다 말아먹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몸을 숨겼어요. 살림을 다 잃어버리고 알거지가 되어서 길거리에 나앉게 됐습니다. 어린 아들 하나가 문방구에서 연필 하나를 훔쳐가지고 학교에서도 쫓겨났습니다. 아, 더 이상 삶, 인생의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죽자. 아이들을 재우고 가스불을, 가스를 켰습니다. 가스가 스며 나오는데 정신이 몽롱해집니다. 이웃집에 찬송 소리가 들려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그래, 내가 죽을 생각을 하면서 왜 기도할 생각은 못했을까? 아이들을 깨워서 밖으로 내보내고 가스를 잠그고 방 한가운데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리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집니다. 용기를 내보자. 그리고 시골에 내려가서 빈집 하나를 얻어 새 삶을 꾸리기 시작합니다. 훗날 자녀들이 멋지게 성공을 합니다. 그녀의 자서전적인 근심이여 안녕이라는 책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죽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자들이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용기로 바꾸어 보십시오. 백 번의 탄식보다 한 번의 기도가 당신에게 기적을 가져다 줄 것이고, 백 번의 절망보다 한 번의 믿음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어 줄 것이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풍랑으로 지치시거든 여러분의 배에, 인생의 배에 함께 타고 계시는 예수님을 찾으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정말 여러분의 인생의 노를 주님께 맡겨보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의 물결을 잠잠케 하시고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풍랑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주님을 찾으십시다. 주님께 부르짖으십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